진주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유명 삼계탕 맛집 화원 삼계탕을 다녀왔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추천과 함께 후기가 좋아 궁금했던 곳인데 마침 아주버님이 점심 같이 먹자고 해서 방문하게 되었어요. 가게 앞쪽에 넓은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식사 시간대에는 사람이 많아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비 오는 날 방문했는데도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쏘다니는 쏘다다. 위치가 외진 곳에 있고 가게 외관은 일반 주택 가정집 느낌이었어요. 내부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테이블 간 간격도 넓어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었어요. 메뉴 가격표입니다. 대표 메뉴는 화원 삼계탕이랑 들깨 삼계탕이 유명하다고 해요. 저희는 아주버님이 맛있다고 추천해주신 들깨 삼계탕으로 통일해서 주문했어요. 앞접시와 뼈 담을 그릇, 술잔, 덜어먹을 국자입니다. 삼계탕과 함께 나오는 밑반찬도 깔끔하고 맛있어요. 특히 깍두기는 시원한 맛이 일품이랍니다. 삼계탕과 함께 곁들여 먹는 소립주가 나왔어요. 소립의 쌉싸름한 맛과 은은한 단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독특한 풍미를 자랑했습니다. 삼계탕과 함께 먹으니 더욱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 주문했던 들깨 삼계탕이 나왔어요. 더운 여름에는 몸보신용으로 추운 날씨에는 따뜻하게 몸을 데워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닭고기는 부드럽게 찢어져 먹기 편했고 찹쌀, 대추 등 다양한 재료가 들어있어 더욱 든든했어요. 특히 닭가슴살까지 부드러워 깜짝 놀랐습니다. 국물을 한입 뜨니 깊고 진한 국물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졌습니다. 고소한 들깨 향이 닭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주고 국물이 더욱 진하고 부드러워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었어요. 화원 삼계탕은 매일 신선한 닭을 사용하여 정성껏 끓여낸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국물이 정말 진하고 깊은 맛이 일품이랍니다. 닭고기는 부드럽게 찢어져 먹기 편하고 안에는 찹쌀, 대추 등 다양한 재료가 가득 들어있어 든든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어요. 삼계탕과 함께 나오는 찰밥을 국물에 말아 먹으면 더욱 든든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기본 반찬으로 나오는 닭똥집이 쫄깃탱글 너무 맛있었어요. 잡내 없이 고소한 맛과 풍미가 술안주로 딱이네요. 이곳의 단점으로는 손님이 너무 많아서 시끄럽고 웨이팅이 길어서 오래 기다렸어요. 가게 앞쪽에 주차장이 넓지만 사람이 많아서 주차하기 힘들었어요. 차가 없다면 방문이 어려운 외진 곳이었어요. 화원 삼계탕은 화원마을 근처에 위치해 있어 식사 후 화동저수지 쪽으로 산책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소화도 시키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 누르는데 1초, 좋아요 알림 설정 3초 부탁드립니다.